반갑습니다. 모코코 킹바른 입니다. 구월 이십구일 업데이트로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. 패치 후 직각의 시세가 엄청나게 요동을 쳤었습니다. 따로 빙뽕. 현재는 어느 정도 시세가 안정화된 것으로 보이는데 변동된 직각 가격을 통해 어떤 직업각인이 떡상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골드 시세, 실제 밸런스 패치 체감 인식 등 외부 요소는 배제하고 오로지 경매장 시세 기준으로만 본 것이니 재미로 봐주세요. 제대로 떡상의 맛을 본 직업 각인이 네 개가 있습니다. 바로 포격 블래스트, 버스트 블레이드, 광기버서커, 핸드거너 데빌헌터입니다. 포격 블레는 최근 오 일 평균 가로만 봤을 때 네 배 이상 떡상한 유일한 각인입니다. 사실 말이 네 배지 이전엔 각인서가 훨씬 쌌기 때문에 엄청난 떡상이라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 연구가 완벽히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거품일지 지금이 저점일지는 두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버스트 블레이드입니다. 버스트 블레이드는 최근 오 일 평균가로 봤을 때 세 배 이상 떡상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. 하지만 패치 이전 기대심리로 평균가가 올라가 있었고 사실상 십 배 이상의 떡상을 한 해꿀 직업 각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블레이드 유저들의 평가를 들어보면 잔재에서 굳이 넘어갈 필요는 없지만 확실히 할만해지고 특히 보정 컨텐츠에서 활약이 어마무시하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은 광기 버서커입니다. 광기 또한 매력적인 개편으로 인해 떡상한 직각 중 하나입니다. 최근 오 일 평균가로 봤을 때 세 배 가까이 떡상을 했는데 버서커 유저들의 말을 들어보니 백오십, 이백 골드 일대부터 떡상을 기원했다고 합니다. 그 말인즉슨 각인서 존버를 했던 유저라면 가장 큰 이득을 봤을 직각이라는 것입니다. 하지만 광기의 평가는 냉정합니다. 아직은 세팅 연구가 덜 끝나서인지 버서커 성님들의 평가는 할만하다는 평과 예능용이라는 평이 반반 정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확실한 건 지금이 저점이라는 것입니다. 핸드거너 데칼헌터도 드디어 날아올랐습니다. 이번 패치의 주인공은 데몬헌터였죠. 현재 대현 게시판은 축제 그 자체, 빛강선 그 자체입니다. 두 직각 모두 떡상을 받았고 특히나 구렸던 잼드거너는 대폭 상향을 받아 이제는 많은 유저들이 잼드거너 세팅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 데몬헌터는 킹정입니다. 방금 말한 네 개 직업 외에도 갈증 리퍼, 절제 창술사, 강화무기 대현, 사냥의 시간 건슬링어, 아르카나 직각 두 개 모두 직각 가격에 유의미한 상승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직각의 가격이 떨어진 각인도 있겠죠. 바로 초심배마, 고기 워로드, 절정 창술사입니다. 특히나 초심배마가 천 골드 가까이 떨어지며 가장 큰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고기 워로드와 절정 창술사는 약간의 가격 하락이 있었습니다. 나머지 직각은 대부분 엄청난 차이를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. 특히나 현재 가장 난리난 직업 중 하나인 기공사와 스트라이커는 생각보다 직각에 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직각의 가격 변동은 재미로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룽다룽다룽.